네, 오늘은 설 명절 때 먹고 남은 떡국떡을 이용해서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은 이제 약간 잠길 정도? 이 정도면 되나? 떡이 그렇게 많이 안 남아서 다행이다. 고춧가루 한 이 정도 붓고, 사각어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대파도 먹기 좋게. 오케이. 떡볶이를 끓여봅시다. 떡볶이가 이제 끓으면 이제 어묵이랑, 어우, 맛있는 냄새 난다 벌써. 대파를 넣고 설탕, 소금 조금 넣고, 소금도 없네. 아이씨, 소금 사는 깜빡했다. 그다음에 양조간장 한 큰술 정도 넣고 일단 잘 섞이게 이제 해줍니다. 내 눈에 되게 빨갛게 보이는데 여기 폰에는 약간 색깔이 어둡게 나온다. 이렇게, 국물 양은 취향에 맞게, 저는 이제 이 정도에서 먹겠습니다. 맛 간 좀 보고. 좋아, 좋아, 좋아. 맛있네. 그러면 설 명절 때 남은 떡국떡을 이용한 떡볶이 완성되었습니다.